친구들 안녕? 꼬유티비의 꼬유예요. 오늘은 이 레고 아이, 레고 아이, 레고 아이언맨 어벤져스, 레고 아이언맨 어벤져스 연구실을 가지고 조립해볼 거예요. 지금부터 꼬유 시작! 자, 이 레고 아이언맨, 이건 제가 처음 보니까 여기 박스, 박스 볼까요? 먼저 여기 어, 아이언맨이 이렇게 고장난 아이언맨 고쳐주고요. 여기 불, 불, 여기 불도 혼자 꺼주는 기계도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, 여기에다 아이언맨 살 수 있을까요? 여기 그리고 아웃라이더가 공격하고 있어요. 이거, 이거를 뺏으라고요. 여기 아웃라이더 두 마리가 있고요. 여기, 여, 여기랑 여, 여기는 불이 있어요. 그리고 이게 뭔지 알아요?
몰라요.
이건 아이언맨 그 토니 스타크 하는 가발이에요. 제가 이거 언, 엄청 하고 싶었거든요.
음,
그런데 제가 이거 엄청 하고 싶었는데 제가 갖고 있는 이런 거 중에서 저, 저기 있는 어, 물감으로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요. 그게 안 돼서 제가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걸 갖고 싶었거든요.
음,
근데 여기, 여기에는 아이언맨이 연구할 수 있는 어, 거기에요. 그리고요, 여기에는 아이언맨 슈터들이 있어요.
네,
그리고요, 여기도 이렇게 발사하는 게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고장난 아이언맨 체력이 얼마큼이나 고쳐두는 거예요. 그 다음 여기는 얘가, 얘, 얘가 불을 잘 끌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.
네.
발사하면 돼요. 그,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써있어요.
아이언맨, 파워 오브 아이언. 네,
그리고 뒤에를 보면 여기 아이언맨이 이렇게 탈 수 있, 토니 스타크가 이렇게 탈 수 있죠?
네,
그리고 사실 이건 여기 아이언맨을 발사하는 거였어요.
네,
그리고 부스터를 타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
네,
그럼 이 상자를 한번 뜯어볼까요?
네.
어떻게 뜯지? <laughs> 잠깐, 잠깐만.
잠깐만. 응?
친구들 한번 뜯어봤더니 설, 설, 설명서와 스티커와 레고 부품이 나왔어요. 그럼 지금부터 한번 펼쳐서 어, 해볼게요.
응. 네,
자, 요거는, 요거는 여기 본, 여기 있는 본부, 본부 다음에 할게요.
네.
일 번을 먼저 조립해볼게요. 자, 여기 이게 있어요. 그럼 이렇게 한번 조립해볼게요. 먼저 친구들 이제 다 완성했습니다. 어때요? 진짜 비슷하죠? 그럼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찍어줄게요. 꼴 다시 찍어줄게요. 이제 안녕.